점수는 석점차 5회 초. 앞서 윤석민이 참 인상적인 피칭을 하고 내려갔잖아요.
그렇죠.
3구도 스트라이크예요. 3구 삼진.
야, 창림.
맞죠?
김창림. 어? 볼 어때?
초구 슬라이더는 진짜 사라졌다.
직구랑 비슷하게 나 턱도 없어져.
몰라, 이번 슬라이더는 진짜 좋았어. 초구 헛스윙 안 먹고.
자, 일단은 지금 두 번째 이닝을 던지게 되고요. 앞선 이닝에는 두 타자만 상대를 했습니다.
자, 이서빈 선수 야무집니다. 예.
오, 앞서 3루타.
출루 1번 출루!
하하. 심상치 않은 오늘 윤석민인데요.
신기하네요. 신기해요. 지금 이서빈 선수 생각은 생각보다 공이 더 느리니까 지금 의아한 표정이 나오고 있어요.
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느리려면 이렇게 느리던가 빠르려면 압도하도록 빠르던가 이건 것 같아요.
아하.
어정쩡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윤석민 투수 중계하는데 느리거나라는 단어를 쓰네요.
낮게. 느리거나. 예.
<laughs> 그렇죠.
고속 슬라이더가 주무기였. 느리거나.
네.
예.
자, 좋다 성민이. 자, 선두 타자 신경 쓰고.
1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투 스트라이크. 그러면서 구석구석 스트라이크 존을 찾아갑니다.
네.
아, good ball. 아, nice ball. Good ball, good ball. 정답 서빈이 형. 출루 1번 출루.
원투. 배끝. 배끝. 느리게 굴러가요.
다 써요.
글러브에 걸리면서 이학주가 처리할 수 없었습니다.
자, 주력이 좋은 이서빈으로서는 이 적을 댄 게 아주 행운인 거고요.
야, 이걸 못 잡냐. 아, 쉬웠는데.
윤석민은 내가 처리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닿았잖아요. 아, 세이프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거 투수가 안 잡으면 안 돼요?
반반이에요.
네.
순간적으로 야수가 있으니까 글러브를 내밀지 말아야지의 경계에 있는 거예요.
아하.
네.
아, 쭉.
놔뒀으면
놔뒀어도 쇼부 될까 말까야.
아, 그래?
제 말은.
빨랐어요. 빨라요. 아, 빠르니까.
진짜 빨라요.
아쉬워하는 윤석민 선수입니다.
야, 이걸 못 잡냐. <laughs> 여기 왔는데, 그지?
좌타자니까.
괜찮나? 준비하라, 야.
타임, 타임, 타임.
바꾼다.
바꿔, 바뀌어, 바뀌어. 어디 맞진 않았지?
안 맞았어.
아, 아쉽다.
알겠어.
고생했어.
오케이, 수고했어.
아, 좋아, 오늘 공 좋았어.
네, 여기까지네요.
근데 너가 안 잡았어도 약간 타이밍이 좀 어려웠을 것
아, 진짜 쉬운 공인데 그걸 못 잡네. 녹슬어가지고. 아.
이현승 선수가 이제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는 브레이커스입니다. 베어스 우승 시절에 이제 마무리 역할을 했었던 이현승 선수죠.
마무리 선수, 예, 마무리 투수입니다. 예. 2년 연속 두산 우승을 이끈 주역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가자, 두산 마무리.
다리를 들어올 때 그 유연성에 아주 예, 감탄이 나옵니다.
브레이커스에서 참 기대가 되는 구원 투수예요. 예. 현재는 저 사장님으로 활동하고 계세요. 예. 식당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브레이커스 선수들 회식 많이 합니다.
아, 거기서?
예, 그 장소에서.
예. 이현승 사장님께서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습니다. 주자는 1루, 과기대는 좋은 기회를 조세익 선수가 잡고 있습니다. 1번 타자 조세익. 2022 시즌 이후에 은퇴를 선택했던 이현승 선수입니다.
자, 배트를 내립니다. 이문환 감독은 점수를 따라가겠다라는 지금 얘기죠.
웬 번트?
1점 짜내기 하려는 거야.
왜 지금? 지고 있는데?
석점의 점수차 공격 전환. 그러나 볼이 들어갔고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러니까 조세익 선수는 대도 되고 슬래시를 해도 되는 그런 수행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공격 전환, 오른쪽 더 갑니다.
갔다. 야.
뭐야? 어?
야. 뭐야? 야.
다시 공격 전환, 오른쪽 더 갑니다. 볼 살짝 비껴나갔어요.
아, 이거는 파울이지만
이서빈 발빠른 1루 주자 1-1.
마무리 출신이기 때문에 1점차 승부에 특화돼 있거든요. 주자 진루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1루에 견제구
아, 좋아, 좋아.
와우. 잘한다.
그거야,
귀신도 속겠다. 귀신도 속겠어.
관록이 있는 이현승의 경기 운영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주로 리드폭을 줄일 거예요.
조세익은 번트 자세.
그렇죠. 느리게 지금 들고.
아하, 골라냅니다.
네.
투볼.
좋다, 좋다.
뭐야, 진짜 될라 그러는 거야?
자, 지속적으로 배트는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언제든 공격 전환이 가능한 손높이에요.
그럼요.
다시 풀었고요.
올렸네요.
2-1 갑니다. 타격 큰 땅볼. 타격 큰 땅볼. 오, 윤석민! 타격 큰 땅볼. 오, 윤석민 멋진 플레이.
와.
이런 수비를 보내요.
오케이. 오, 성민이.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어.
야, 이거는 오늘 베스트로 선정이 돼야 돼요. 지금 이종범 감독도 보세요. 더그아웃에서 보면 이 바운드는
아, 진짜 잘했다.
이게 사실 빠지면 3루 1루 노아웃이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아, 대단해. 윤석민 선수 코너 내야 경기 이거 보세요.
우와.
예. 그리고 나서 다음 플레이 2루 선행주자 아웃. 아, 이거는 에어성민 좋네요.
에어성민. 네, 에어성민. 아, 현역 때 저런 모습을 본 적이 있나 지금 계속 생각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좋다, 고평수! 잘했어.
정말 기가 막힌 플레이를 윤석민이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원아웃.
저걸 잡아?